자, 이번엔 함수 3 파일에 실습 1 시트로 와주시고요. 같은 VLOOKUP이에요. 그런데 여기 보시면 상여금 지급 내역에 상여금 비율을 구하는데요. 4년이 되면 상여금 비율이 몇 퍼센트일까 요걸 구하는 거죠. 그럼 얘를 구하려면 요 4를 갖고 이곳 상여금 지급 기준표에 가서 찾아오셔야 돼요. 그런데 보시면 자, 4년일 수도 있고요. 8년일 수도 있는데 이곳에 1년부터 15년까지 물론 그 이상도 될 수 있죠. 근데 봤더니 4년이라는 건 없어요. 그럼 우리가 이전 그 강좌에서 봤던 정확한 값을 갖고는 얘를 구할 수 없다라는 얘기죠. 그럼 이때 사용하셔야 되는 건 VLOOKUP을 쓰기는 쓰는데 이곳 제가 여기 글자가 조금 빠졌네요. 옵션에 보시면 정확하게 맞는 값을 골라라 라고 하시면 안 되고요. 1 또는 생략이죠. 근사값, 흔히 근사값을 찾습니다 라고 표현을 하는데 실제 정확하게는 작거나 같은 값 중 최대값. 우리가 흔히 뭐 이상 이하를 많이 쓰니까 이하값 중에 최대값을 찾으라 이런 옵션이 1 또는 생략이죠. 생략이 가능하니까 그냥 생략해버리시면 이하값 중에 최대값을 찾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럼 이곳에 한번 4년에 대해서 찾는다라고 하면 이 4년은 이하값 중에 최대값이에요. 그러면 이 부분은 넘어버리기 때문에 안 되고요. 여기에서 찾아야 된다라는 얘기죠. 근데 그 중에 이하에서 최대값이에요. 그러면 근무연수 3년에 해당하는 범위값을 가져가겠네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 상여금 비율은 40%를 갖고 갈 거지요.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D4셀 등호 VLOOKUP fx 누르고요. 자, fx 함수는, 죄송합니다. VLOOKUP 함수는 어느 값을 갖고 찾을 표에 가서 찾아올까요? 이런 거죠. 그러면 우린 근무연수 4년에 대한 걸 찾아올 거고요. 두 번째, 어디에 가서? 상여금 지급 기준표에 가서 찾아오겠죠. 근데 얘는 한 덩어리예요. 우리 요 계산을 장음정만 할 게 아니고요. 채우기대로 채워야 되죠. 그러면 요 범위가 내려가면 안 되죠. 그럼 요 범위는 움직이지 않습니다. 한 덩어리의 범위는 F4 절대 주소를 주시는 거죠. 그러면 4라는 값을 요 범위에서 찾고요. 당연히 첫 번째 열에서 찾는 거죠. VLOOKUP이니까. 찾고 column index number 가져갈 열 번호가 되는 거죠. 몇 번째 열에 있는 걸 가져가야 되냐면 첫 번째 열, 두 번째 열, 두 번째 열에 있는 걸 가져가야 되죠. 그럼 가져갈 열 번호는 2.
그리고 여기 옵션, 자, 정확하게 4가 없어요. 그러면 4가 속하는 범위에 넘지 않은 최대값을 가져간다 라고 할 땐 생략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1을 주셔도 되죠. 만약에 0을 줘볼까요? 0? 0을 주게 되면 값이 안 나와요. 정확하게 4년이 없기 때문에. 그래서 근사치, 정확한 값이 아니라 어느 구간 안에 있는 값을 찾을 때는 2를 쓰거나 생략을 하셔서 이하 값 중에 최대값을 골라 가셔야 되겠지요. 확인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40% 값 한번 바꿔볼까요? 이곳에 5년 한번 적어볼게요. 5년 엔터. 그러면 이 범위에서 5를 찾을 거고요. 여긴 정확한 게 있네요. 50% 돌려줄 거예요. 이번엔 6년 해볼까, 7년 해볼까요? 7년 엔터. 그랬더니 50%예요. 자, 보죠. 자, 7년이 없어요. 그러면 이하값 중에 최대값인데 요 10년부터는 넘어버리니까 안 되고요. 이하값은 여기 3개죠. 그 중에 최대값은 5년에 해당하는 구간이네요. 그래서 50%를 가져간 거죠. 나머지 채우기 핸들 드래그 채워주시면 되죠. 한번 해보시고요. 수고하셨습니다.